아, 가볼까 가볼까.
어우 씨발.
뭐야?
나와 놀자.
야, 근본조다, 근본조.
나와 놀자.
아, 나와 놀자.
아, 근본조야 우리.
놀러 나와버렸어.
나와.
우리 여기 야, 근본조다, 근본조.
나와. 나와 놀자. 자, 오늘 gta5 레이스 아니 데스런 고래 패밀리와 함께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스런 바로 가시죠.
달리는 거야?
우리가 달리는 거, 우리가 달리는 거.
우리가 달리는
일로와 일로와, 여기 아래 내려가는 거 있네.
아, 저쪽에서 쏘네. 오른쪽에서.
아,
이거 사람을 쏘는 거구나.
왜 이렇게 못 쏴?
사람을 쏘는 거야.
왜 이렇게 못 쏴?
아! 안 쐈는데? 위에서 가는 거야? 아래에서 가는 거야?
어디 있어?
저기 저기 저기.
오케이, 너고 뒤에서 가야지.
야, 그거 터지.
너고 뒤에서 가야지.
야, 그거 터지.
야, 조심히 가셨어야죠.
바로.
아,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아, 여기 방탄복이 여기 있었네.
야, 근데 우리 팀에 사모장 있으니까 좀 든든하네.
따라라라.
오, 좋다.
따따라라라라라라.
아, 모장이 많이 죽었네. 모장이 옛날 같았으면은 그냥 그 위빙으로 다 피했는데. 매트리스 찍었는데 막 총알 다 피하고 그냥 허리 접어가지고.
허리 접어서? 요즘 아무리 접는 게 유행이라지만은.
오, 안 맞지?
어딨어?
저기 저기 저기.
거기 아니지?
여기 있다, 있다, 있다.
거기 아니지?
여기?
안 맞지?
여기?
여기? 아, 아이가 미친.
영석아 빨리 지나가라. 나 영석이만 볼래.
나도 이 영석만 본다.
야, 지금 지금 지금.
아, 여기서 굴러주지. 점프하지.
오케이, 맞다. 그니까. 야, 백무빙 치는 거 봐라. 저 싸움
저 타코야끼맨 저거.
너무 많이 가는데?
좋아 좋아 좋아. 기규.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명아 명아.
영석이 한 대만 더. 영석이.
영석 나이스.
어디 갔어? 손 어디 갔어?
3층 3층 3층.
네 명이 볼까요?
야, 으아! 으아! 으아!
얘들아,
빨리 내려가. 치킨아, 먼저 내려가.
하는 게 아니야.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요?
잘 들어. 스나이퍼를 들고 10초 뒤면 쏘면 돼. 알겠어?
다 알잖아요.
가자.
오케이, 나왔어.
나, 지금.
됐어.
뭐야?
아니, 헤드샷.
저 형 왜 위로 올라가?
야, 발타방 먹어라, 발타방. 아니야! 아니, 씨발 형!
우리 같이 놀자.
아, 나와 놀자.
하, 지금 이렇게 해서
잘 쏜다.
그렇지.
들어와 들어와. 헤드만 쏴 헤드.
나와라 나와라.
엉 잘가.
나이스.
자, 이제 1층은 봐주죠. 그냥.
와, 모장이 3kill 했어?
이영석 머리가 커가지고 잘 맞더라고.
아이고 누구 머리가 커갖고 한 방에 뒤지더라고.
야, 타로야, 네 얘기한다.
아씨, 이영석.
무빙이라는 게 뭔지 보여줄게.
보여줘.
첫! 니들 도쿠니가 왜 빨간 옷을 입는 줄 알아? 상처가 나도 그 피를 가리기 위함이다.
오.
아유.
재미없어. 제일 위험한 3층까지만 봐줄까?
우리는 이런 거에
써야지.
아이고.
빠빠빠빠. 형 그냥 뒤로 가서 방탄복 먹어요.
형.
형.
괜찮았어.
아, 저거 어떻게 피해? 오케이, 1층 봐줄게.
1층 봐드림.
아, 감사합니다.
영석이 형 한 번만 쳐도 돼?
자동차로 치는 걸로 해.
봐줄게. 넘어가 넘어가.
영석이 형 한 번만. 자, 한 대만.
영석이 한 대 못 참지.
어? 어?
아니 왜 이걸 머리가 맞지?
아니 씨. 시작 시작.
아니 멍청한 인간들. 오, 아,
너
고스나 고스나.
2층까지는 봐주자.
그거 좋다.
그래.
어렵다니까.
영석이 형 지금 삔 또 나갔잖아 타로야.
아니 난 타로만 쏠라고.
개인전 하는 거 같은데 이거?
와, 밀점 지렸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아 근데 영석이 저러고 타로 못 죽이면 진짜 빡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실력도 없잖아.
아, 이영석.
아, 먹었어요 저. 갑자기 왜 쟤를 쏴? 나 완전 검속이다.
영석이 어금니 갈리는 소리 여기까지 들리네.
지금 무호흡 딜링하고 있다 지금.
와, 잠깐만 지금 두 대 맞았어. 한 번에 두 발 쏜 거야.
영석 숨 쉬어.
여기 있어.
바람을 느껴.
와!
지금이야.
아파.
아니 가지마 병신아! 거기 있으면 뒤져!
거기 있으면 거기!
아니 안 뒤져.
오. Cool guy explosion은 난
오케이.
Cool guys don't looking explosion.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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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몬티올 문제 얘들아, 몬티올 문제야.
몬티올 문제라니.
우리 중에 누군 살아.
어 잠깐 이거 맞아? 모자가 먼저 가! 모자가 먼저 가! 나는 믿어. 사모장 믿어. 현역이잖아. 현역 그타로잖아.
와, 피했어.
믿어. 와 지렸다 방금. 야. 와, 지렸다. 이거 절대 못 맞춘다. 와, 이거지.
스바라시 스바라시.
또 짜! 짜! 짜!
아, 이거 어떻게 피하는 거야?
또!
어이, 스버라시. 어이.
이야! 짜자! 짜! 짜! 짜!
와, 뭐야?
스낵 먹어, 스낵, 스낵.
가! 바로 가라! 바로 가! 갔어!
오, 마지막 층이야, 마지막 층.
스버라시, 스버라시.
이게 현역인가?
미쳤다.
저기에 대체 뭐가 있는 거지?
와, 이게 현역이야 역시.
아, 다리 바퀴기.
어떻게 체력 얼마 안 남았어. 와, 씨.
아, 거의 다 왔는데?
나 어떻게 너무 긴장돼. 야, 모자 너 찌찌가 4개가 됐어.
찌찌가 4개지요.
두 마리지요. 두 마리지요.
아, 뭐야?
어? 술 먹는 여유까지.
시간 초바.
뭐야?
시간 초바.
야, 우리 이겼다 치자.
그래, 이거 이긴 거야.
맞지, 우리가 이겨.
어, 야, 저 찌끼인가 쟤.
성주형,
어?
여기.
야, 우리 한 명 없다.
야,
와.
성주형, 성주형, 성주형.
저리 가, 저리 가.
야, 우리 두 명이다. 우리 두 명이야.
왜 두 명이 됐지?
몰라, 이해해줘. 잠깐만, 미니맵에 뭐 이상한 거 보인다. 어머, 어머, 오, 씨. 오.
뚜루룽 뚜루룽.
뚜루루루 존나 세.
뭐야?
아, 나도
1분 남았다, 형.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귀여운 뚜루루 뚜루.
2분밖에 없어. 2분밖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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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도코니 무빙. 어우.
어, 형 너무 아파.
오우, 야, 너무 아프다.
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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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와, 저 잘 뒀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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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고. 고고. 고고. 오케이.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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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아.
오케이
고고고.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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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가가가가가가가.
돌아가는 거 안 때린대.
예.
어, 모장이 그 와중에 죽었다.
왈도쿤.
좀 가게 해주라 그거.
그래.
도쿤이 그 불쌍할 줄 아냐?
야, 도쿤아. 맛봐라. 가라.
어차피 얘 헬기 운전도 못한다고.
야, 우리 그냥 헬기 잡으러 올라가자.
오, 야, 저. 야, 전투기
그냥 쏘지 말자. 전투기로.
아니, 전투기 오면 전투기 쏘자. 그거는 쏠 수 있잖아.
야, 가다가 끝나겠다.
운전 못할 것 같은데?
빨리 와야겠는데?
빨리 가야 돼. 20초밖에 안 남았어.
20초.
뭐야 우리 뭐야?
뭐야.
한 번에 쏴야 돼.
야,
가가가가가가가.
와라, 빨리 와라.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빨리 쏴야 돼.
도쿠나 내려가.
어디까지 가?
아니 병신아 뭐해.
아 시간이 너무 부족해.
아 뭐해. 아
여기까지.
나 운전을 못해. 미안한데.